저는 앞으로 요게 이제 시즌 종료다, 여기가 이제 고점이다 라기보다는 상승 파동이 아직 남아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수렴의 형태로 보여주지만 조만간 저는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 이유는요.
Running down the city streets.
후하, 안녕하십니까, 후크선장입니다. 현재 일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고요. 어, 제가 이제 브리핑을, 어, 브리핑을 하기에 앞서 어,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텐션을 높이면 계속 기침을 해요. 그래서 좀 저조하게 브리핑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전에 이제 백팔 케이 고가를 갱신해주고 두 번의 조정 웨이브가 나왔다가 살짝 백팔 케이를 건들고 백구를 건들고 또 떨어진 모습이었죠. 근데 확 떨어지지 않고 수렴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일봉으로 보면 하락 divergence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시즌 종료라고 보신 분도 계세요. 여기서 이제 쌍봉 맞고 이제 여기서 물량 못 올리면 폭락이 나올 거다. 그래서 숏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구간에서 되게 많이 털려요. 되게 많이 털리고 심리적으로 이게 오를까 안 오를까 라고 하지만 현재 이제 일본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가 나왔죠. 저는 뭐라 그랬어요? 악재, 악재는 호재다. 일단 악재가 하나 해소가 되었습니다. 해소가 되었고 그게 이제 가격으로 반영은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심리적으로만 왔다 갔다 한 거지 원래 올라갈 건데 어, 바로 올라갈 건데 올라가지 않고 좀 흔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알트는 폭락을 했지만요. 알트가 이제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갔다가 지금 다시 구십 퍼센트 조정이 왔잖아요. 저는 이게 첫 번째 사이클이 완성이 되었다고 봅니다. 이러다가 이제 저점이 마무리되고 횡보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주봉으로 음봉, 양봉, 음봉, 양봉 똑같이 단양봉, 단음봉을 그려주면서 옆으로 횡보한다면 저는 또 그 요 처음에 우리가 상승 나왔던 거 두 배 정도는 더 나올 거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 알트들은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을 살펴보면요. 어, 여기서 이제 짧은 조정 웨이브가 두 파동이 나왔어요. 두 파동이 나오고 지금 현재 여기 넥라인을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넥라인을 버티면서 단기적인 수렴을 해나가고 있는데 일봉으로 divergence를 이제 하락 divergence다 라고 보신 분도 많아요. 여기서 이제 하락 시작이다. double top 맞고 이제 하락하고 얘가 여기까지는 내려와야 이제 round top이 완성이 되고 여기서 또 추가 파동이 나오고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보시는 분도 계셔요. 어, 저는 이것보다는 이것보다는 저는 여기서 얘가 여기 육십육 케이, 육십육 케이부터 여기 올라왔잖아요. 이 파동이 완성이 되려면 적어도 저는 여기서 일 대일 구조로 만들어 나가고 마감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동이 하나 더 남았다는 거예요. 아직 상승 파동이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도 여기 임펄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보신 분이 계세요. 다섯 개 보더라도 요 다섯 번째 파동에서는 여기에 아직 double top보다는 저는 약간 고갱을 확실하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오십 퍼센트 조정이 됐든 몇 프로 조정이 됐든 나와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볼백 영역을 한번 볼게요. 볼백 영역을 보면은 어, 일단 그 전에 볼백 영역 보기 전에 얘가 마감을 하려면 저는 여기서 만약에 일 대일 구조 또는 요것보다 약하게 나온다면 하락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일 대일 구조로 나온다? 그러면 더 올라갈, 어, 상승의 힘이 충분히 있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무조건 뭐 지표는 보조 지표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지만은 이걸 다 신뢰를 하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경제적인 요소도 있고 환경적인 요소, 시장의 환경적인 요소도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일단 이런 지표들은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월봉으로 봐서도 저는 여기 육십육 케이 조정 이후에 육십육 케이에서 올라왔던 파동 있죠. 육십육 케이부터 올라왔던 요 캔들, 요 캔들만큼 하나 더 그려줘야 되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백이십 케이거든요. 아마 백이십 케이 언저리 갈 때 김프 끼면서 일억 팔천은 도달하지 않을까. 백이십 케이는 일억 팔천 넘거든요. 확실히. 저는 원화로 제가 작년부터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예상했던 금액은 원화 기준으로 일억 팔천이었거든요. 거기서부터 내가 숏을 보겠다라고 했는데 아직 일억 팔천이 안 왔어요. 거의 일억 육천까지만 오고 있는데, 알에스아이도 지난 요때 고점에서는, 첫 번째 고점에서는요, 알에스아이가 여기 팔십팔, 거의 한 팔십팔, 어, 구십 요까지 딱 쳐줬거든요. 구십까지. 지금 근데 여기 고점 영역에서는 아직 칠십육밖에 안 왔어요. 그리고 이전 요 상승 파동 있죠. 상승하고 조정하고 지금 또 상승한 거잖아요. 요렇게 여기 알에스아이가 고점을 넘겨줬거든요. 그럼 여기서 넘겼다는 말은 요거에서 더 갈 힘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과매수 구간은 팔아야 되는 구간 아니냐? 팔기야 하겠죠. 예전에 샀던 사람들, 예전에 장기적인 홀, 장기 홀더들은 지금부터 팔기 시작할 겁니다. 천천히, 어, 분할 매수하면서 팔기 시작할 거고, 사이클 끝날 때까지는 그리고 여기 알에스아이가 여기 딱 치면요, 얘가 고가 갱신을 더 하려면 적어도 여기까지 팔십은 넘겨야 돼요. 알에스아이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볼밴도 보시면요, 이제 월봉으로 볼밴을 뚫으려고 해요. 상단 볼밴을 뚫고 나서 좀 더 가야지 조정이 나오지, 지금 바로 조정이 나올 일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삼 일봉으로 보면요, 삼 일봉으로는 이렇게 해서 닫혀서 또 다운 먹, 먹겠지 라고 하겠지만은, 저는 이대로 또 넥라인을 만들고 여기서 트랩을 준 다음에 한 파동 더 올리지 않을까라는 입장입니다. 저는 또 일봉으로 보면은 여기 이백 일 이평선 있죠? 이백 일 이평선 이제 상승 추세 이백 일 뚫고 삼백 일, 삼백육십오 일 디드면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삼백육십오 일 이평선을 지지받고 두 번째 사이클 나왔어요. 요때도 이제 이백 일 뚫고 삼백 일 지지받으면서 이제 삼백육십오 일 이평선 또 딛고 또 사이클이 나왔어요. 근데 요 각도랑 요 각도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어, 이때랑 이때는 달라요. 이때는 이티에프도 없던 시절이었고 지금은 이티에프가 있는 시절입니다. 그리고 자금도 충분히 많이 들어왔어요. 이때 이백일하고 삼백육십오 일 간격을 보시면요, 요때랑 또 요때랑 또 많이 달라요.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전과는 다르다 이, 어, 라고 저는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dominance를 그어놨던 게 있죠. 이게 TradingView 차트인데 이게 야금야금 또 오십팔까지 또 올라왔어요. 조만간 여기서도 이제 빠지는 척 하다가 빠지면 오히려 알트코인에겐 좋은 거죠. dominance가 빠지면서 너무 알트코인에게 좋은 건데, 지금 빠지는 것보다는 오히려 육십 케이까지 또, 아, 육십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또 치고 여기서 이제 육십 퍼센트 또 야금야금 치면서 비트 흡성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alt들은 또 안 움직여요. 지금 떨어진 곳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일단 설날에는 좀 펌핑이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좀 올라가나 싶더니 조용하고, 그리고 육십 퍼센트 이상 넘겼을 때 넘기고 나서 비트에 또 흡성이 나옵니다. 이때 또 alt가 박살나요. 조금씩 박살나면서 야금야금 올리다가 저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칠십, 어, 칠십이 된 순간부터 저는 이제 여기서 dominance가 빠지면서 비트는 이제 고가, 완전 고가를 갱신을 하고, 어, 고점을 만들고 사이클이 종료하는 그 고점을 만든 다음에, 어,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alt들 폭주하고, 어, 상승 시즌은 마무리가 될 것이다 어, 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현재 도미넌스도 보면은 하락 divergence 그리고 있어요. 이런 거 보시면요. 근데 요게 이제 여기서 하나 나왔고 여기서 하나 나왔는데 하나가 더 나와야 되거든요. 더 나오려면 하나 한 번 더 가야 돼요. 위로. 어, 지표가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업비트를 보시면요, 충분히 많이 빠졌어요. 애들 보면 많이 빠졌고 거의 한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렸다가 다시 원 점 오 코인들도 있고 더 빠지는 코인들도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제 거의 저점에 다 올 거다. 곧 이제 저점에 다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직은 김프 때문에 비트만 올, 비트만 오르면서 그 흡수하면서 같이 올라가는 이 그림 때문에 알트들이 아직은 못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럴 때 이제 비트가 올라갈 때는 비트 관련된 것들, 비트 형제들, 그리고 좀 무거운 것들 있죠. 시총 무거운 것들. 그런 애들이 좀 반응이 빠를 거고, 잡코인 그리고 가벼운 것들은 아마 계속 멈춰 있을 거예요. 더 밑으로 빠지든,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이제 밑에서 받는, 받으면서 한번 평단가를 한번 맞춰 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익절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후바. 아, 그리고 멤버십 회원들 분께서는 일단 가입을 하시면요, 어, 혜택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예전에 뭐 유료방도 했었고 했지만 지금 이제 유튜브로 해서 제가 이제 어, 뭐 도지나 뭐 크로노스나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 이제 한번 잡아 나갈 것이고 어디에서 매도를 할 것이다, 그런 내용들을 영상에 담아서 어, 업로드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지표들도 있고 이제 분석법도 있거든요. 따로 방송에서 언급 안 한 것들, 그런 것들도 멤버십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것만큼 저도 그만큼 이제 보답을 해야 되니까요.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